박영탁 사랑해요 박영탁 사랑해요 박영탁 사랑해요 박영탁 사랑해요 박영탁.
감사합니다. 자, 아, 오늘 이른 시간부터 많이 더우셨을 테고 또 와중에 비도 잠깐 쏟아져서 아, 뭐 이래저래 힘드셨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. 와중에 이렇게 공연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시고 아, 신나게 즐겨주시고 사랑 담아
드시고 드시고
사랑 담아 함성 보내주시고 성격이 급해 주시고 <laughs> 네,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아, 저는 와, 여러분 일어나지 마시고 저기 왼쪽 뒤에 달 한번 봐주세요.
안 보여요.
아, 왜, 왜?
안 보여요. 안 보여.
안 보인다고?
네, 안 보여요.
아, 여기서 안 보이는구나. 저희 카메라 감독님, 저 달 지금 찍히나요?
안 보여요.
저 감독님 좀 도와주세요. 잠시만, 일로 잠시만. 잠시만, 여기 잠시만. 아, 못 와요? 일로 안 돼요? 라인 되나요? 저 달 보이시죠? 별을 따달라면 따줄게, 달을 따오라면 따올게.
달이 돼요, 진짜 달이 돼요.
뭐 달도 좀 예쁜데요.
영구 씨가 더 이뻐요.
상대가 안 됩니다. 달이 상대가 안 돼. 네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돌아가실 때 어, 공연장 특성상 계단이 많으니까 천천히 찬찬히 일어나셔서 계단도 잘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귀가를 하셔야 됩니다. 실컷 공연 재밌게 잘 보고 자칫 자칫 다치시기라도 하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? 그죠?
잘 보시고, 지금 왜냐면 이렇게 막 쏟아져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자칫하면 또 미끄러워서 어, 이제 염려가 됩니다. 지금 알겠죠?
네.
잘 복귀해 주시고.
잘 해주시고 내일 또 만나 내일 만나 주시고 내일 만나 주시고 내일 만나 주시고 만나 주시고 주시고 내일도 만나 주시고.
뭐라고요? 내일도 내일도 만나 아, 여기서 내일까지 기다리신다고 형님?
네, 안 가고 여기서 기다려, 여기서 기다려요. 안 가고 여기서 기다려요. 여기서 기다려요.
잠깐만 잠깐만 내년에도. 아, 저 형님께서 아까 그 제가 초반에 함성 그냥 입모양으로 하셨다는 선배 형님이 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입은 제일 큰데 소리는 안 지르시는 형님께서 내년에도 와달라고. 네. 아, 지금 글로 오라고요? 아니, 내년에도 와달라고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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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제가 뭐 근데 모르겠어요. 아직 내년 스케줄이 지금 한 개도 정해진 게 없어서
해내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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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내야지.
안 정해졌어요 아직. 하나 정해진 게 없어서 확답을 못 드리겠지만 어, 제가 가능한 한 어, 이 전주, 이 아름다운 전주, 우주선을 우리가 함께 탈 수 있는 전주를 가능하면 꼭 올 수 있도록 제가 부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오늘 하루 감사드리고요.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어, 큰 기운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<clears throat> 이거 살짝 티엠아이인데, 아, 제가 뭐 가수는 사실 아픈 티가 나면 안 돼요. 그죠?
네.
제가 대전 때 너무 아팠고요. 티가 하나도 안 났죠?
났어요.
그 후유증이 지금 아직까지 가가지고 지금 백 퍼센트는 아닌데요. 제가 오늘 고기 막 양껏 먹고 내일 더 빡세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내가 얘, 제가 얘기 안 하면 모르죠?
알아.
안다고?
알아. 티 났어. 티 났어.
아, 제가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안 돼. 그럼 몰랐어야 돼. 왜냐면 저는 무, 무대를 잘했는데 오늘 잘했잖아요.
잘했어.
오늘 제 에너지 넘치지 않았어요?
이제 이런 얘기 안 해야지. 아, 아무튼 뭐 그래도 저기 뭐야 그 사실 컨디션에 문제가 있다는 그, 그런 것은 관리를 잘하긴 평소에 잘하긴 잘하는데 그런 거 뭐 그 예기치 않게 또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 내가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살짝 그랬는데 그럼에도 맨발 걷기 딱 하고 관리해가지고 어쨌든 어, 대전 공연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. 제가 말 안 해서 잘 몰랐죠, 여러분들. 예. 그리고 오늘 전주 텐션 좋았죠? 기가 막히죠? 네. 내일 찢어드리도록 하죠. 자, 저희는 마지막 곡 앵콜 곡 이불 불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탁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